박정아 성공입니다.
깨끗했네요. 타점도 살아있었고.
짧았고 이원정 올려줬습니다. 박정아가 때립니다. 성공.
자, 어떻게 해서는 리시브 라인을 흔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원정 선수가 언더로 연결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아 선수가 해결을 해줬기 때문에
임명호 잘 받아냈고 박정아의 스파이크 성공. 터치아웃 득점 박정아. 9대 28입니다. 박정아의 공격, 다시 박정아의 득점으로 도로공사의 공격 퀵오픈 박정아 성공입니다.
힘이 완전히 실렸습니다. 그만큼 유효희 세터가 지금 박정아 선수에게 뿌려주는 것이 빠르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 빠른 스피드에서 강한 볼이 나온 거죠.
네, 박정아 때렸습니다. 인.
자, 지금은 박정아 선수가 짊어지고 때렸다고 하죠.
문정원 리시브, 박정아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깔끔한 득점 나왔네요.
박정아에게 박정아의 득점, 연속 득점.
자, 박정아 선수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또 경기는 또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박정아가 가볍게 연타로 득점. 호비샷 때립니다. 블로킹 잡아내고 있는 도로공사 박정아의 블로킹 득점이었습니다. 도로공사 박정아의 공격
네, 득점이죠.
성공입니다.
네.
자, 다시 듀스가 됐습니다. 박정아 때립니다.
자, 글쎄요. 네.
아웃됐습니다. 김종민 감독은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습니다.
네.
네, 터치아웃 비디오 판독 성공.
네.
박정아 선수 펄쩍펄쩍 뜁니다. 박정아의 공격 인! 박정아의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네. 자, 이렇게 감독의 한마디가 선수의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박정아 블록아웃 득점.
네.
정이 리시브를 했고 이동 공격 이주아 블로킹, 박정아가 덮어냅니다.
자, 확실히 도로공사가 최근에 블로킹 리듬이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전에서도 블로킹 득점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박정아의 공격 터치아웃. 박정아 선수의 득점으로 16대 14 도로공사 박정아 스파이크 성공. 박정아의 공격
네.
3세트를 끝내는 박정아입니다. 박정아 성공입니다. 힘이 실리요.
힘이 완전히 실렸죠.
네, 도로공사 다시 만들어갑니다. 박정아 스파이크 성공.
네.
박정아 떨어뜨립니다. 득점. 문정원 리시브했습니다. 박정아의 대각 공격 성공입니다. 박정아.
자, 오늘 박정아 선수가 때리는 임팩트 순간이 상당히 빠르네요.
자, 박정아 쪽으로 줬을 때 박정아 선수의 스윙이 제대로 됐습니다.
그렇죠.